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구월 구일 화요일장 마감이 됐습니다. 주말에 올려드렸던 종목들, 그리고 항상 관심 종목에 있었던 종목들 오늘 한번 흐름을 좀 보고 또 내일을 대비를 해야겠죠. 동일스틸럭스라는 종목인데 조선 선박 관련주들이 대거 좀 급등들이 좀 나왔습니다. 저번 주 오늘 오전까지만 좀 세게 움직여줬는데 그 부분 한번 좀 볼게요. 전 들고 이, 원래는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패턴인데 좋아하는 패턴인데 그래서 집중하는 종목들이 좀 있고 홀딩하는 종목들이 있어가지고 아침장에 그 종목들을 좀 보느라고 쫓질 못하는 거예요. 이게 전날도 좀 잡을 수 있었는데도 또 계속 보유하고 있죠. 뭐 세진중공업, 에이치제이중공업 이런 조선선박 기자재 종목들. 근데 얘는 좀 특별하게 좀 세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제이중공업 저, 저 매매일지를 보면서, 자, 전날 계속 붙잡고 늘어졌다가 계속 붙잡고 이렇게 늘어져 늘어지고 고점에서 팔고 다시 중간에서는 사팔 사팔 하면서 아, 이제는 제 목표가가 여기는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근데 삼만 삼백 원을 건드렸죠. 삼만 삼백 원을 이렇게 건드려. 삼만 원 쪽에서 이렇게 이래. 그러니까 정리를 해버리는 거야. 왜냐면은 만 오천 원 쪽부터 여러분들한테 만 오천 원 쪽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쭉쭉쭉쭉쭉쭉 계속 올라가도 더블이 났잖아요. 그러면 너무 단기 고점이야. 물론 일봉상으로는 아직은 좀 눌러주지만은 조정을 줘야지. 조정을 주지만은 뭐 썩 나쁜 모양은 아니다. 오늘까지는. 오늘까지는. 하지만 내일 오일선이 무너지면은 좀 많이 빠지겠죠. 많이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선을 대응을 하셔야 돼. 대응. 이렇게. 그럼 요런 종목들은 땡 치고서 그냥 정리해. 정리. 그럼 오늘은 아예 안 보죠. 오늘 이렇게 아예 안 봐. 이런 식의 좀 매매가 돼야 돼. 아시, 뭐 또 한번 물론 종가 매수는 한번 해볼 수는 있어요. 종가 매수는 해볼 수는 있지만은 뭐 내일 봐도 되는 거니까 요렇게 좀 전략을 좀 짠다. 그리고 세진중공업 마찬가지. 계속 좀 올라가고 월요일날 어저께 슈팅이 한번 나왔죠. 일요일날 라이브 방송도 좀 했는데 오일선이 안 무너지면 홀딩이래요. 오일선이 안 무너지면 홀딩. 이거 들고 계신 분들이 많다 그랬죠. 제 수강생 여러분들 보니까는 문자 뭐 이렇게 사무실 폰으로 문자 오고 세진중공업도 들고 있습니다 라고 계속 하시는데, 자, 이렇게 그럼 오일선이 오일선 이렇게 오일선이 안 무너지면은 오늘 또 이렇게 급, 전날 급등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그때는 쫓아 또 이렇게 아, 계속 붙잡고 늘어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응? 매수 해가지고 계속 모아. 그리고 고점에서 매도, 그죠? 전날 여기서 매도 쳐주고, 그 다음에 또 한번 눌러줄 때 매수 매수 해가지고 조금 남겨놓고 또 한번 오늘 올라갈 때 한번 또 양봉 나오고 눌러줄 때 매수, 그리고 제일 고점에서 양봉 양봉 나오면 고점에서 매도, 그리고 입질로 매수 매도. 왜? 한 번 더 올릴 수 있는 소지가 있었으니까. 근데 요런 모양으로 떨어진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매도. 매수했다가도 잽싸게 매도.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전날 양봉 먹고, 그리고 오늘 아침도 또 마찬가지. 그 정리, 이렇게 딱 정리하니까는 쭉 빠지죠. 이런 걸 좀 할 줄 알아야지 올라가는 놈을 쫓아, 쫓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물리잖아요. 이렇게 또. 그죠? 여기서 대응을 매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가지고 대응을 바로바로 못 해주잖아? 그럼 물리는 거야. 물려. 그러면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계속 만약에 빠진다, 내일도 빠진다 했을 때는 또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물리는 거예요. 그때 요 부분은 항상 꼭 유념을 하시면서 매매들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오전에 자, 한라 아이엠에스라는 종목도 말씀드렸죠. 한라, 그죠? 계속 추적을 했으면은 요런 부분에서도 바로 매수, 매도, 매, 한번 고점에서는 팔아야지. 양봉, 양봉 나오면 양봉이 하나, 둘, 셋, 오 분봉에서 나오면은 매도, 다시 눌러올 때 매수. 그리고 또 홀딩 하다가 장대 양봉, 양봉 해서 또 이격이 벌어지면 매도. 여기서는 또 이제 매수, 매도, 또 모아가 해서 이렇게 정리. 그래서 어저께 정리했어요, 얘는. 근데 오늘은 뭐 좀 올렸다가 이렇게 좀 빠지는 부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전날 양봉 나오는 놈, 요런 놈들만 좀 집중해 주니까, 자, 항상 뭐예요? 지금 종목이 다 똑같죠? 종목이 다 똑같아. 조선 선박 기자재 종목들. 그럼 오리엔탈 정공도 마찬가지. 전날 장대 양봉 나왔죠? 상한가 갔어요, 얘가. 상한가. 그럼 월요일날. 그럼 얘가 여기서부터 좀 높게 잡았어. 높게. 늦게 봐가지고. 자, 매수, 또 매수 조금 남겨놓고, 높게 잡으니까 이제 많이는 못 잡고 있지. 얘 상한가 갔어. 그리고 요 부분에서는 또 매수, 매수, 매도, 땡.
이렇게 윗꼬리 달리는 거예요. 윗꼬리. 그러니까 이제 단타로 붙어줘야 되는 거예요. 올라가는 박에서는 단타로 내가 이 퍼센트건 삼 퍼센트건 딱 잽싸게 수익을 챙겨서 정리도 할 줄 알아야지 단타 매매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 승, 일 승은 뭐 이때부터 여러분들한테 계속 일 승, 일 승 말씀드렸죠. 물론 이제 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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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제 요때는 저는 이제 매수를 못 하고 있지. 요런, 요렇게 움직일 땐 저는 매수를 안 해요. 신경 쓰고 싶지 않아 가지고. 뭐 에이치제이중공업, 세진중공업 막 급등 나온 놈들에 집중하니까 이런 놈들 괜히 매수해가지고 신경 쓰고 싶지 않다는 얘기지. 근데 얘가 오늘 급등이 한번 나와? 그럼 놓치면은 올라가는 박으로 쫓는 거야, 쫓아. 물론 상한가 쪽에서 한번 매도, 나머지는 또 한번 매수, 또 상한가 무너지는 것 같아, 정리. 그러니까 상한가 무너지는 정리. 상한가 한 호가 밑에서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아이고 불안하다, 안 되겠다. 왜? 그리고 지금 뭐 열한 시 좀 더 넘어서 다 오전에 올리셨다가 선박 기자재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죠. 다 이렇게 빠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정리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매수 걸어놨던 게 매수 체결이 되자마자 그냥 정리, 신경 쓰고 싶지 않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동방선기도 마찬가지. 급등들이 한 번씩 나오죠. 요 부분도 짧게라도 한번 짧게라도 들어가서 고점에서 다만 몇 프로라도 좀 챙겨준다. 그것도 매수 매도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주고, 제가 보유 종목이 있기 때문에 자 전날 월요일 날은 좀 좋았어요. 월요일 날은 대거 이렇게 조선 기자재들도 막 장대 양봉들도 나오고, 케이디라는 종목 지금 정부에서 주택 공급에 대한 몇만 호인가요? 그런 뉴스가 뜨다 보니까는 요 종목이 전날 이제 동전주인데 전날 이렇게 상한가 갔다가 상한가를 갖는 거를 못 봤어. 근데 탁 무너지는 거야. 무너질 때마다 이제 모았어. 이렇게 모아. 이렇게 모아. 그리고 오늘 그래서 상한가 떠서 출발해 또 쫓아. 또 쫓아. 그래가지고 매수. 왜? 이격이 좀 덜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높은 가격에 전날 상한가 무너지자마자 너는 상한가 한번 무너져라. 그럼 매수하겠다. 그래서 매수했어요. 왜 매수했을까? 한 번 더 상한가만 가주면은 한 번 더 올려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놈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그, 이제 그 <laughs> 여유, 여력이 있어. 그래서 예상대로 움직이죠. 상한가 갔어. 그럼 떠서 출발해. 그럼 바로 또 쫓는 거야.
그 이제 십몇 프로 또, 또 급등이 나오면 십몇 프로대, 십육 퍼센트대인가요? 십칠 퍼센트대 나오면 한번 팔아주고 다시 또 매수. 그리고 상한가 쪽에서 매도. 그리고 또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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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비중이 많어. 근데 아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았어. 옆으로 횡보해. 좀 덜어내주고 정리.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은 전날 사서 오늘 고점에서 팔고 다시 옆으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보고 다시 빠졌다가 양봉 나오고 이평선이 뭉쳐진 자리에서 또 매수. 이렇게 모아가. 또 모아. 비중이 많지는 않죠. 덜어내야 돼. 비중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런 자리에서는 항상 비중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얘가 양봉 양봉 상한가 쪽에서 또 한번 매도, 또 한번 입질. 여기서는 입질이죠. 무너졌기 때문에 입질. 근데 여기서 흔들어져 빠져. 음봉이 길이가 길어. 아 이러면 정리. 에휴. 또 여기서는 매수 매도. 이게 매수를 걸어놨던 게 이제 체결이 돼서 또 매도. 숨도 안 쉬고 매도야, 매도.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여러분들 좀 일봉상으로 차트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정리해서 딱 이렇게 끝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틀 동안 급등 먹는 거예요. 이틀 동안. 마냥 홀딩이 아니라니까. 물론 상한가 가면은 홀딩이지. 근데 상한가 칠 때에 상 잔량이, 매도 잔량이 많지도 않은데 상한가를 확 못 말어? 그러면은 아이고 요놈은 조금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도 좀 같이 겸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봤더니 이제는 그래 이틀 동안 그래 thank you. 이렇게 뭐 그 종목이 없어. 지금 보유 종목이 없어요. 물론 이제 원익홀딩스. 자, 원익홀딩스도 여러분들한테 언제든지 얘기 말씀드렸죠. 원익홀딩스. 그죠? 오일선 타고 이렇게 가다가 오늘 또 급등 나왔어. 물론 이제 이 종목은 오후에 늦게 보는 바람에 아이고 많이 갔네. 여기서 한번 매수 매수 상한가 한번 가볼까 했는데 요런 모양으로 움직여서 틀렸어. 그리고 또 한번 좀 전에 매수 칠백 원에서 매수. 근데 여기서 한번 아예 삼백 원에서 정리. 근데 이제 나가봐야 되니까 이런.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언급해 드리는 종목들은 항상 추적을 하라 그랬어요. 원익홀딩스도 그렇고 원익홀딩스는 이때부터 말씀드렸는데, 그죠? 자, 기, 제가 기억력이 좀 좋습니다. 현대힘스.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제 주위 분들한테, 제 사업장에 있는 주위 분들한테 매수해 해가지고 이만 구천 원 쪽, 이만 팔천, 이만 팔천구백 원, 팔백 원에 매수해. 어저께 매수해서 오늘 한번 고점에서 매도해 해가지고 이제 매도했는데, 자, 이런 저런.
그러면 하루 이틀 사가지고 뭐 십오 퍼센트대, 뭐 이렇게 십 퍼센트대 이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이, 주식이가 이런 식으로만 좀 매매를 해주면은 하루 이틀 딱 뜰 놈, 뜨면은 많이 오른 놈, 이렇게 해서 뭐 조금 오를 때는 홀딩인데 오늘 느닷없이 막 슈팅이 나와? 그런 매도의 관점이죠. 해서 수익을 전날 잡은 것을 수익을 챙겨주는 거야. 그러면 하루 이틀 매매해가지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주면은 그게 이제 습관화되고 그러한 종목들만 찾을 줄 알고 이러면은 주식으로도 성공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선 선박 기자재 관련주들은 이제 그동안에 많이 좀 올랐기 때문에 또 하루 이틀 조정 줄 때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고, 이제 관심에다만 두고 막 집, 막 전문적으로 막 투자를 하기보다는 좀 관망의 자세로 막 확실하게 지지선 쪽에 눌러주는 놈, 있는 놈, 아직 덜 올른, 덜 오른 놈, 요런 놈들로만 한번 추적을 해보시고, 오늘 반도체들이 상당히 좀 세게 좀 나와줬어요. 하나 마이크론도 세게 좀 움직여줬었어요. 그죠? 이렇게 박스를 돌파를 해주는 모양새. 반도체들 중에서 심텍, 에이팩트 요런 애들도 앞으로 관심을 좀 두셔야 됩니다. 자, 로봇 관련주 일요일날 라이브 저녁 아홉 시 반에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목요일날 못해서 그, 어느 분이 있죠? 회원님, 회원님 중에 한 분인데 클로버 한번 매수하고 싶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오일선 매매. 아, 괜찮죠? 그럼 여기서 전날 이렇게 올랐어. 그리고 또 오늘 급등이 좀 십칠 퍼센트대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 앞전에도 이제는 로봇 관련주, 제약바이오 뭐 이런 종목들을 좀 보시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반도체가 오늘 좀 대거 급등들이 좀 나왔지만은 덜 오른 종목, 차트 모양이 이쁜 놈, 그런 놈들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해보는 것도 괜찮고, 로봇주는 계속 관심을 가지셔, 가지셔야 됩니다. 뭐 씨메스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오일선은 좀 지켜주고 있지만은 좀 매물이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오일선 매매 이런 자리에서는, 자, 클로버 들고 계신가? 자, 일단은 뭐 홀딩 해야지. 일단은 홀딩. 그리고 한번 눌러줄, 눌러주면은 한번 추적을 해서 신규 매수도 한번 노려볼 만한 종목이긴 해요. 하지만은 지금 우뚝 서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조정을 줄 때 한 번 더 올라가 줄 수도 있습니다. 내일 또 한번 또 치던 박으로 한번 또 올라갈 수 있을 때는 단타로 대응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빠지면 또 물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잘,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이게 빠져요, 주가가. 물론 이제 나중에 이렇게 회복을 하지만은 또 회복을 못하고 계속 빠지면 되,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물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항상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바이오 관련주에서 엘엔씨바이오. 자, 요거 제가 이제 놓쳐가지고 이제 살짝 했는데, 약간 전 다음날 어저께 <laughs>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눌러주고 양봉 나올 때 매수 쫓아가가지고 고점에서 매도. 이렇게 또 여기서는 사팔사팔 해가지고 땡 정리. 예, 전날 못 잡은 거 어저께 또 한번 수익을 좀 내주고. 그 올릭스 같은 경우는 홀-, 홀딩하고 계신가요? 자, 일단은 오일선 지지해주면 홀딩이야. 일단 올라가는 박에서. 요런 애들도 계속 지켜주다가 한번 슈팅이 나오면은 또 십만 원 살짝 뚫어줄 수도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항상 오일선, 그때 오일선이 무너지고 조정을 준다 했을 때는 다시 또 팔만 원, 칠만 원 쪽으로 내려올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대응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관련주에서도 좀 종목 차트가 좀 이쁜 애들, 그리고 로봇 관련주에서도 마찬가지, 반도체도 마찬가지, 그리고 선박 기자재도 그동안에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죠. 더블 이상 난 놈들은 좀 피하고 덜 오른 종목들을 좀 찾아서 매매들을 하시면은 좀 될 것 같아요. 주말에 관심 종목 올려드릴 때 지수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좀 이뻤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차트대로 간다. 지수 차트가 조금 이쁜 모양이 나오니까는 오늘 또 세게 좀 움직여주는 부분이야. 그런 얘기는 뭐예요? 계속 우상향으로 지수가 좋아질 수가 있다. 그냥 그 부분에서는 이제는 어떻게 돼? 지수가 많이 좋아진다 그러면 반도체들도 좀 따라 올라가 줄 수도 있는 거고, 또 어떤 섹터들이 나타나서 또 로봇 관련주들이 또 한번 슉 돌아가면서 순환매로 올려줄 수 있는 장세가 또 연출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선 종목을 잘 골라서 매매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목요일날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참여들 하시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십시오. 알림을 해야지 제가 영상이나 라이브 방송할 때 알람이 갑니다. 자, 파이팅들 하십시오. 감사합니다.